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에 가요? 그리고 어디에 갔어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디에 가요는 현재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리고 어디에 갔어요는 과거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첫 번째, 어디에 가요? 학교에 가요. 학교에 가요. 집에 가요. 집에 가요. 공원에 가요. 공원에 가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 가요. 병원에 가요. 병원에 가요. 어디에 갔어요? 학교에 갔어요. 학교에 갔어요. 집에 갔어요. 집에 갔어요. 공원에 갔어요. 공원에 갔어요. 도서관에 갔어요. 도서관에 갔어요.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어요. 다음은 어디에 가요? 가게에 가요. 가게에 가요. 아파트에 가요. 아파트에 가요. 남산에 가요. 남산에 가요. 화장실에 가요. 화장실에 가요. 바다에 가요. 바다에 가요. 어디에 갔어요? 가게에 갔어요. 가게에 갔어요. 아파트에 갔어요. 아파트에 갔어요. 남산에 갔어요. 남산에 갔어요. 화장실에 갔어요. 화장실에 갔어요. 바다에 갔어요. 바다에 갔어요. 이번에는 어디에 가요? 영화관에 가요. 영화관에 가요. 놀이공원에 가요. 놀이공원에 가요. 백화점에 가요. 백화점에 가요. 한국 식당에 가요. 한국 식당에 가요. 야구장에 가요. 야구장에 가요. 어디에 갔어요? 영화관에 갔어요. 영화관에 갔어요. 놀이공원에 갔어요. 놀이공원에 갔어요. 백화점에 갔어요. 백화점에 갔어요. 한국 식당에 갔어요. 한국 식당에 갔어요. 야구장에 갔어요. 야구장에 갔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